여보, 좀 나와봐요.
니들 지금 뭐 하는 거야?
용서해 주실 때까지 이러고 있겠습니다.
뭐야?
아버님, 정말 잘못했습니다. 용서해 주세요.
니들 진짜.
민혁이 너 얘들 당장 끌어내!
네. 나가 빨리.
아, 놔. 저희 못 나갑니다. 용서해 주세요, 아버지.
용서해 주세요, 아버님.
나가란 말 안 들려? 당장 나가! 나가라고! 어.
아이고, 어머 여보, 여보, 아이고, 아이고 어떡해.
아버지!
어.
들어가요, 들어가요.
뭐? 회사에서 쫓겨나?
어.
집에서도 쫓겨나고 회사에서도 쫓겨난 거야, 그럼? 아이고.
오빠가 화가 단단히 난 것 같아요. 쉽게 풀리지 않겠어요.
아휴, 얼마나 기가 막혔으면 그러셨을까.
걱정이네. 원단 개발도 계속 해야 되는데.
어떻게든 방법을 모색해 봐야죠.
근데 얘들은 왜 안 와?
다시 가서 용서 구해본다고요. 근데 되겠어요? 우리 오빠 한 번 화나면 아무도 못 말려요.
기어이 아버지를 쓰러뜨려야지 직성이 풀려? 두 사람 때문에 이게 무슨 난리냐고!
좀 전에 김 박사 말 들었지? 절대 안정 취해야 된다는 거. 그러니까 그만 가. 앞서 돌아가시게 할 작정 아니라면.
뭐? 오빠가 쓰러져?
네, 김 박사 다녀갔어요. 지금 링거 맞고 잠드셨고요.
그래서 지금은 괜찮은 거지?
네, 안정 취하시면 괜찮댔어요.
하, 오빠.
죄송해요, 고모님.
아니야. 이럴 거 예상 못한 거 아니잖아.
이걸 어쩌면 좋아.
누나랑 매형을 믿고 의지하신 만큼 충격이 크셨던 거겠지.
그러니 이 노릇을 어쩌면 좋냐고. 아이고.